네, 스윙캐슬 1화 바로 굳어있는 몸을 어떻게 워밍업을 해서 풀 수 있을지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겨울 동안 정말 이 골프를 안 치셔서 올 시즌 이제 골프를 시작할 시기잖아요. 네, 그래서 가을을 준비해야 되는데 사실 이 굳어있는 몸 제대로 풀지 못하면 2019년도 골프가 정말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시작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우선 첫 번째가 바로 이 작년 여러분들의 골프 실력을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작년 골프 실력을 의심하고 또 의심하셔야 됩니다.
그럼 누구를 믿어야 합니까, 선생님?
전적으로 저를 믿으셔야 됩니다.
아, 장코디님.
아, 근데 저 사진 너무 하지 않나요?
<laughs>
아, 너무 창피한데요.
아, 장코디님보다 장골룸님 같아요.
그쵸?
<laughs> 저도 그만하고 싶었어요.
아, 저도 아까 보고 제가
<laughs>
<laughs>
제 이 사진을 보는데 너무 민망한 거예요. 네, 그래서
한번 똑같이 포즈 한번 지어주세요.
저 포즈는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 같지가 않아요.
비슷한데요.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골프 스윙을 제대로 시작하기 위해서 2019년도 골프 스윙을 시작하기 위해서 준비한 게 바로 몸풀기예요. 네, 워밍업을 제대로 해야 여러분들의 스윙도 제대로 나올 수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예를 들어볼게요. 100m 달리기 선수들이 시합을 하기 전에 몸을 풀잖아요. 워밍업을 해요. 근데 이 골프도 마찬가지로요. 스윙을 하기 전에 워밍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선 이 워밍업을 하기 전에 준비 운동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골프장에 가면은 캐디분들이랑 항상 같이 하잖아요. 몸풀기. 네, 이 몸풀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야지만 내 스윙이 편하게 나올 수 있는 몸의 준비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중요시 생각하는 게 관절을 많이 풀어줘요. 이렇게 발목을 많이 풀어주고요. 네, 양쪽 발목을 많이 풀어줘요. 자, 스윙을 할 때 발목을 쓰세요, 안 쓰세요?
발목이요?
네.
발목은 안 쓰지 않나요?
쓰죠.
안 써요?
쓰나요?
쓰죠.
발바닥을 쓰지 않나요?
발바닥도 쓸 뿐만 아니라 발목 또한 이렇게 스윙을 하게 되면요, 이렇게 사용하게 돼요.
맞아. 아, 그러네요. 맞아요.
네, 이 발목이 딱 잡아놓고 있으면 우선 그렇죠.
쓰죠. 안 쓸 수가 없네요.
회전 동작이 불편해져요. 그래서 스윙을 보면 제 발목을 보면은 굉장히 움직임이 많아요. 네. 근데 이 발목을 안 쓰고 잡아놓으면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서 이 발목 또한 스윙을 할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용을 하게 돼요. 그래서 발목을 잡아놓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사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발목도 충분히 이렇게 풀어주셔야 돼요. 네. 언제든 내가 이렇게 활발하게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발목이 풀려 있어야 돼요. 자, 그럼 무릎은 사용을 하나요, 안 하나요?
사용하죠.
사용하죠.
그렇죠. 무릎도 사용을 해요.
네.
네, 무릎을 사용하기 때문에 스윙을 보면 이렇게 무릎이 구부러졌다 펴졌다 이 동작이 나와요. 자, 그러면 이 동작이 편하게 나오려면 앉았다 일어났다 무릎 돌렸다 이런 동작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네, 스윙을 편하게 하려면. 자, 그럼 스윙을 할 때 고관절 사용하나요, 안 하나요?
해요.
하지요.
자, 보세요. 자, 사용해요, 안 해요?
합니다.
해요. 그래서 자, 이 동작 또한 풀어주셔야 돼요.
음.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왼다리를 올려서 이렇게 쭉 앉아요.
고관절은 어떻게 푸나요?
네, 앉으면 이렇게 엉덩이, 힙 그리고 허벅지 쪽에 이렇게 좀 이렇게 쭉쭉 당겨지는 느낌이 나요.
아.
그래서 이렇게 항상 필드 나가기 전에나 연습하기 전에 이렇게 고관절을 많이 풀어주고요.
음.
그리고 이렇게 좀 돌리는 동작도 많이 해줘요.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고관절이 풀려야지만 스윙을 할 때 이런 식으로 자유롭게 내가 회전을 빨리 하고 싶을 때 팍팍 쓸 수 있는 거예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상체도 많이 풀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상체도 이렇게 좀 팔을 펴서 어깨도 풀어주시고, 네,
굉장히 유연하시네요.
음.
그렇죠. 이게 저는 하다 보니까 늘더라고요, 이 유연성도. 그리고 이 몸의 회전, 자, 척추의 회전을 돕기 위해서 이렇게 몸을 이렇게 돌리죠. 자, 이런 동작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근데 이 돌릴 때 하체를 잡아놓고 돌리는 게 아니라 그냥 하체까지 이렇게 돌려주세요. 편하게. 네, 이렇게 골프는 무슨 운동이죠?
음음. 회전.
회전의 운동입니다.
회전 운동이에요. 네, 두 분 다 너무 잘하시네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회전이 편하게 될 수 있게 몸이 이렇게 풀려야 돼요. 자, 이렇게 풀어놓은 상태에서 여기서 또 한 가지 추가를 하면요. 자, 이제 근육 스트레칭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돌린 상태에서 숙여주시는 거예요. 왼 어깨를 낮춰주면 오른쪽 이 다리 옆구리 이쪽이 골반 있는 데가 이렇게 낮추면 굉장히 당기는 느낌이 들어요. 자, 한번 따라해 보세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지금 눈으로만 보지 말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
네, 저희가 이거를 하나씩 잡고 저는 이거.
이렇게 채를 어깨 등 뒤에 딱 올려놓고, 자, 왼쪽으로 피니시 자세 서서 만들어 놓고요. 자, 이러면 좀 편해요. 서서 피니시 자세를 만들면 굉장히 편해요. 근데 여기서 오른쪽 어깨를 낮추면서 쭉쭉쭉쭉 좀 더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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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다 보면, 예.
오, 되게 유연하시다.
오, 시원하네요.
<laughs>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지금 욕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laughs> 아, 시원하다고요?
시원하다고. 네, 어우, 시원하네요.
아, 순간 욕하는 줄 알았어요.
네.
네, 이렇게 쭉 점점 점점 내려가다 보면 많이 당기실 거예요.
네. 우, 네.
특히 왼쪽 옆구리랑 골반이랑 그리고 왼쪽 허벅지 쪽이 많이 당길 거예요.
네, 이쪽 옆구리가 굉장히 많이 당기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이 동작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많이 당겨요. 근데 이 동작이 돼야지만요.
네.
네, 이게 좀 편하게 돼야지만 어드레스 상태에서 그대로 피니시 자세가 이렇게 유지가 돼요.
아, 네.
근데 이 동작이 뭐 아프거나 해서 이렇게 못 내려가겠다면요. 그분은 분명히 어드레스 이렇게 하고 칠 때 이렇게 되는 분이에요.
아,
아.
예. 그럼 좋은 피니시 자세를 만들기가 쉽지가 않죠.
네.
네.
그래서 백스윙도 이런 분들이 있어요. 어드레스하고 백스윙 들 때 이런 분들이 있어요.
맞아요, 많아요. 네.
예. 자, 그게 이 오른쪽 근육이 타이트해서 그래요. 그래서 그렇죠.
풀어줘야겠구나.
오른쪽 근육을 자, 이렇게 돌려놓고 쭉 내려오다 보면 굉장히 당길 때가 있어요. 거기서 좀 이렇게 버텨주는 거예요.
네, 많이 당겨요.
이쪽도 왼쪽 옆구리가 굉장히
<laughs> 장난이
그렇죠.
많이 당기네요.
아닌데요.
네.
<laughs>
이렇게 쭉 근육을 이완시켜주고 또 풀고 반대로 또 돌렸다가 왼쪽도 쭉 내려서 자, 이완시켜주고 또 풀고, 네, 올렸다가 그래서 이거를 반복해 주시면은 오른쪽 왼쪽 이 옆에 근육들이 많이 이완이 되고 유연성이 좋아져요.
네.
하면 할수록 좋아져요.
음.
자, 이게 돼야지만 어드레스 상태 그대로 유지해서 공을 이런 식으로 칠 수가 있어요. 근데 백스윙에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런 동작 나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 몸, 특히 이 옆에 라인 쪽이 근육들이 많이 타이트하신 거예요. 예, 그만큼 굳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옆에 근육을 많이 풀어주신 상태에서 스윙을 해야지만 이렇게 깔끔한 스윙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음.
와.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요.
네.
자, 여기서 자, 이런 동작이 그러니까 머리가 올라가지 않고 이렇게 스윙이 나와야지만 이 옆에 근육들이 자, 유연하게 많이 풀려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렇게 상체 움직임이 위아래 많으신 분들은 자, 이렇게 몸을 많이 풀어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좀 버티고 한 10초 있다가 또 풀고 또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
음.
집에서 TV를 보시면서 지금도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네.
믿습니다, 스윙님!
네. <laughs> 자, 그래서 이 동작을 우선 몸을 이렇게 풀어주신 다음에요.
믿습니다!
네, 공을 치는 게 아니에요. 네, 공을 치시면 안 돼요. 스트레칭을 하고 지금 몸을 푼 상태예요. 그래서 우선 채를 놓고요. 뭘 해야 되냐면요.
네.
자, 올 시즌을 준비하기 위해서 자, 스윙 동작을 이제 제대로 만들어야 돼요. 근데 대부분 연습장에 가면요, 공치기 바빠요. 근데 저는요, 우선 자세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자세가 좋아야지만 공도 잘 맞는 거라고 믿거든요.
믿습니다.
네, 그래서 공을 먼저 치기보다 자세를 먼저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쓴 상태에서 아까 이제 몸을 많이 풀었잖아요. 풀었으니까 이 상태에서 팔은요, 뭐 뒷짐을 져도 좋고 앞에 놔도 되고 옆에 놔도 좋고 상관없어요. 네, 팔은 신경을 우선 안 쓸게요. 그래서 저는 뒷짐을 지고 쓴 상태에서야 좀 편해요. 자, 쓴 상태에서 이렇게 피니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쓴 상태에서 피니시.
아니, 선생님, 우리가 지금 몸을 풀고 있는데 몸을 푸는데 또 옷색이 그렇게 초록색이니까 눈의 피로까지도 확 풀리는 것 같네요, 선생님.
네. 네. 아, 그래요? 네. 자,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네, 믿습니다, 선생님.
자, 이렇게.
저를 어떻게든 <laughs> 싱글로 만들어주세요, 선생님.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자, 저를 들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몸을 왼쪽으로 돌리는, 자, 요 자세를 하면서요. 나는 이게 좀 편하다. 이 동작이 이제 편하네? 근데 이 동작이 불편한 사람들이 있어요.
음.
자, 불편한 사람들은요, 발을요, 특히 왼발을요, 이렇게 일자로 놓고 하면 좀 불편할 거예요.
네.
이렇게 돌아가는 게 불편할 거예요.
불편할 것
그래서 이 왼발을 좀 왼쪽으로 이렇게 열어주는 거예요.
음.
열어놓고 하면은 돌아가는 게 편하네?
네, 훨씬 더 편해지네요.
네.
그렇죠. 편한 느낌이 날 거예요. 그러면 그 편한 위치까지 이렇게 오픈해 놓고 왼발을 왼쪽으로 돌려놓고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자, 이제 여기 편하다 느낌이 오면 여기서 조금만 숙일게요. 상체를 조금만 숙여서 또 도는 거예요.
음.
저 골프는 무슨 운동이라고요?
회전!
회전의 운동입니다.
그렇죠. 회전 운동이에요.
<laughs>
자,
아니, 이런 건 정말 지금 TV 보시면서도 따라 하시면
그러게요.
그렇죠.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당장 일어서서 저희와 함께 하시죠.
그러니까 연습장 가기 전에 이 동작을 만드셔야 돼요.
네.
믿으셔야 돼요. 그래서 숙인 상태에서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자, 여기서 조금 더 숙여서 돌려보는 거예요.
네.
그러면 조금 불편할 거예요.
네.
네.
불편해요.
옆구리 쪽이 다시 당기기 시작하네요. 당기기 시작하네요.
그렇죠. 자, 이게 스윙 워밍업의 첫 번째 동작이에요.
음.
자, 이렇게 왼쪽으로 도는 자, 이 동작을 해주셔야 돼요. 근데 이 동작을 할 때 머리가 많이 움직이면 안 돼요. 자, 아까 권민경 프로가 얘기한 것처럼 회전은 해도 되는데 많이 이동하는 건 좋지 않아요.
아.
스윙축을 유지해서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자, 이게 첫 번째 동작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요. 자, 이 상태에서 반대 운동을 또 할게요. 자, 여기서 자, 백스윙도 똑같이요. 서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볼게요. 네, 이렇게. 네, 백스윙은 자, 피니쉬는 이렇게 피니쉬는 오른발이 떨어질 정도로 다 몸이 돌잖아요. 백스윙은요, 45도만 돌게요. 이렇게 45도만 돌았다가 자, 이렇게 할게요.
음.
서서 45도만. 자, 그리고 여기서 또 숙여서 조금만 숙여서 45도만. 자, 이렇게요. 자, 그때 머리는 고정해 놓고, 자, 회전하는 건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해놓고 조금 더 숙여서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요때 이렇게 좀 머리가 안 움직이고 몸을 이렇게 회전하려면 하체도 같이 이렇게 돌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아까 발목 풀어야 되고 무릎 풀어야 되고 고관절 풀어야 되고 이 얘기를 했어요.
아.
자, 하체가 이렇게 잡히면 안 되고 같이 이렇게 편하게 돌아야 돼요.
네.
자, 이런 식으로요. 자, 이 상태가 되면 이제 아까 했던 1단계와 지금 하는 2단계를 합쳐주는 거예요. 자, 돌렸다가 피니쉬, 돌렸다가 피니쉬, 돌렸다가 피니쉬.
다가 피니시. 돌렸다.
네. 자, 이거 지금 TV 보시면서 하셔야 돼요. 자, 저를 들이셔야 돼요.
네, 선생님.
자, 이렇게 합쳐서 하는 거예요. 자, 요 동작이 이제 회전이 오른쪽 회전, 왼쪽 회전이 편해졌다 하는 분들은요, 이제 클럽을 쥐고 하는 거예요. 자, 이제 팔 동작인 거죠. 팔을요, 팔 동작이라고 해도 사실 팔을요, 이렇게 많이 들고 밀고 이런 동작이 아니라 팔을요, 그냥 몸에 붙여주세요. 팔은 팔이 아니에요. 팔은 몸이에요.
음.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팔은 팔이 아니고 팔은 몸입니다. 자, 그래서 몸이 지금 이렇게 돌았잖아요. 연습 스윙을 아까 이 몸풀기 했죠. 이 동작.
네.
이 상태에서 팔을 갈비뼈 옆에 붙인다고 생각하세요. 가슴 밑에 갈비뼈 위에 팔을 딱 모아두세요. 모아두고 여기서 자, 이렇게 요 연습 스윙을 할 거예요.
음.
네. 자, 요게 3단계예요.
이게 몸으로 하는 거죠?
그렇죠. 몸으로 하는 거죠.
몸으로. 내 팔은 몸.
팔로 하는 게 아니라, 네, 팔은 팔이 아니라 그랬죠.
<laughs> 네. 네, 몸입니다. <laughs>
네. 자, 내 자신을 의심할 필요가 있어요.
네.
네. 팔은 팔이 아니에요. 팔은 몸입니다.
네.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네. 스스로 의심하고 또 의심하고 선생님은 믿겠습니다.
자, 팔을 몸으로 붙여놓고 몸이 팔을 움직이는 동작이에요.
음.
자, 요게 3단계. 자, 요게 나는 머리도 안 움직이고 머리가 같이 돌면서 몸으로 팔이 이렇게 움직인다 하는 느낌이 나면요, 이때 이제 공을 쳐도 괜찮습니다.
음. 어.
네.
아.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요 동작으로 똑같이 이렇게 공을 칩니다. 자, 요 동작으로 공을 칠 때 공이 가운데 안 맞는다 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안 맞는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팔을 이렇게 쓰고 있을 거예요.
음.
네.
자, 그래서 팔은 팔이 아니에요. 팔은 몸입니다. 자, 팔을 몸에 붙여놓고, 자, 몸으로 팔을 움직이는 거예요. 그럼 이게 몸이 그대로 돌고 그대로 돌기 때문에 이 클럽은 다시 원위치로 와서 이렇게 앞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정타가 날 수밖에 없어요. 자, 팔이 근데 팔 역할을 해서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하게 되면 이 클럽이 원래 있던 원위치에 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음.
항상 일정하게 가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팔은 팔이 아니라 팔은 뭐라고요?
몸.
몸입니다.
몸입니다. 그래서 몸에 붙여놓고, 자, 몸으로 채를, 팔이 몸이기 때문에 몸으로 채를 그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자, 몸으로 채를 움직이는 거예요. 네. 자, 이렇게 되면 클럽의 중앙에 가서 공이 계속 맞게 되어 있어요.
아.
그래서 팔은, 자, 항상 이런 말이죠. 팔의 힘을 빼세요. 근데 힘을 준다면 몸으로 붙이는 힘을 좀 사용하셔도 좋아요. 왜냐? 팔은 팔이 아니고 팔은
몸입니다.
몸입니다.
<laughs>
몸이기 때문이에요. 네, 그래서 양팔을 몸에 붙여놓고 몸으로 이렇게 공을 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게 된다면 스윙의 축이 유지된 상태에서 스윙을 하기 때문에요. 여기서 스윙을 조금 더 크게 해서 이렇게 하프 스윙까지 보내주시면 돼요. 자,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팔은
몸입니다.
몸이죠. 네. 항상 팔은 몸 옆에 붙여놓고 이렇게 친다라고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 골프를 한두 달 쉰 상태에서 작년을 생각해서 자꾸 거리 욕심을 내고 작년을 생각해서 자꾸 드라이버를 세게 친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안 맞게 되어 있어요. 왜냐면 여러분들은 팔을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정타가 우선 안 맞아요. 그래서 팔을 우선 몸에 붙여놓고 이 팔이 몸이 되는 느낌을 느낀 상태에서 공을 쳐주셔야지만 일관성 있게 임팩트가 좋아져요. 근데 팔이랑 몸이랑 따로 놀기 시작을 하면 정타가 안 맞아서 거리도 안 날 거고요. 미스샷이 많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팔은 몸이라고 생각을 하고 몸의 회전을 이용해서 공을 치다가 여기서 코킹하고 릴리스 동작이 나오면서 거리가 늘어나야 되는데, 자, 이게 사실 작년에 잘 쳤다 그래서 올해 한두 달 쉬고 나서 절대 잘 맞는다는 보장을 할 수가 없어요.
음.
네, 근데 작년 생각해서 연습장 가서 드라이버부터 뽑아서 드라이버를 치기 시작을 해요. 그럼 당연히 안 맞아요. 저도 한 달, 두 달 쉬고 골프를 치면요, 안 맞아요. 프로인 저도. 그래서 이러한 제가 하는 연습법을 설명을 드리고 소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야지만 정타가 우선 맞기 때문에 정타가 맞은 다음에 그때 거리 욕심내도 늦지 않아요. 근데 거리 욕심을 먼저 지금 내면 정타가 안 맞으면서 내 스윙이 흐트러지고 스윙이 흐트러지면 올 시즌 제가 볼 때는 힘들어요.
음.
네, 그래서 이렇게 기초를 탄탄히 잡고 몸을 제대로 굳은 나의 근육들을 제대로 풀어주고 스트레칭도 제대로 해주시고 골프를 쳐주셔야 돼요. 그래서 연습장 갈 때 저는 항상 이렇게 해요. 몸이 제대로 풀린 상태에서는 연습장 갈 때요, 저는 긴 클럽보다는 시작을 이렇게 짧은 채를 먼저 갖고 시작을 해요. 그래서 짧은 채라는 거는 저 가방에서 제일 짧은 게 이제 이 샌드웨지겠죠. 아이언 중에요. 샌드웨지를 들고 풀스윙을 먼저 하지 않아요. 제 주변에 거의 모든 프로들은 이렇게 짧은 채를 들고요. 요 어프로치 연습을 먼저 해요. 칩샷. 네, 요 작은 스윙을 먼저 하고 작은 스윙을 하면서 몸을 풀고 이렇게요. 자, 몸을 풀어주고 그 다음에 조금 몸이 풀렸다 하면은 이제 채를 바꾸죠.
제가 여태까지 잘못하고 있었네요.
드라이버부터 하셨죠.
그럼요.
네.
드라이버부터 하고 드라이버만 했죠.
그렇죠. 이제 드라이버부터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몸이 안 풀린 상태에서 드라이버를 치게 되면은 스윙이 커지고 오버스윙이 되고 이 컨트롤이 안 돼요.
<laughs>
왜냐, 거리 욕심이 앞서기 때문에.
맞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스윙을 제대로 잡아놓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양팔을 딱 몸에 붙여놓고 7번을 들고도 처음에 풀스윙보다는 하프 스윙으로 툭툭 쳐주는 거예요. 이렇게요. 툭툭 쳐서 공이 가운데 맞는지 반스윙을 했을 때 공이 가운데 안 맞으면요, 풀스윙을 할 때도 공이 가운데 안 맞아요. 그래서 작은 스윙으로 sweet spot에 공을 맞추는, 자, 이런 연습을 먼저 하고 그리고 풀스윙을 가야 돼요.
음.
음.
작은 스윙에도 안 맞는데 큰 스윙 가면 당연히 안 맞죠. 네. 그래서 작은 스윙으로 먼저 step by step으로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저를 믿으셔야 됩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드라이버를 가서, 자, 드라이버로 가서, 자, 드라이버를 칠 때도요, 처음부터 세게 친다는 것보다 드라이버도 조금 이렇게 작은 스윙을 해서 이렇게 정타에 맞추는 요 연습이 필요해요. 만약에 안쪽에 맞는다 하면은 좀 더 멀리 있을 필요가 있고요. 바깥쪽에 맞는 좀 더 가까이 있을 필요가 있어요.
음.
그렇게 해서 0점 조준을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반 스윙을 한다는 느낌으로 해서 정타가 나면은 그 다음에 스윙을 조금 조금씩 크게 가는 거예요.
음. 네.
네. 크게 가면서, 자, 이렇게 크게 가면서 그 다음부터 이제 스피드를 조금 조금씩 계속 올려주는 거죠. 네.
음.
와, 이게 반스윙이라고요?
반스윙, 이건 풀스윙이죠.
아, <laughs> 깜짝 놀랐네요.
네, 반스윙 같이 보였나요?
아니요, 아니요.
그렇죠. 풀스윙 같았죠?
네.
네.
<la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을 쳐주셔야 됩니다.
어.
그러니까 골프에서는 스윙이 크고 뭐 세게 치고 중요하지만 가운데 맞추는 게 제일 중요해요.
맞아요.
sweet spot에 공이 맞아야 거리가 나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스윙부터 스윙을 잘 잡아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골프에서는 밸런스가 굉장히 중요해요. 스윙의 밸런스.
네.
그리고 템포가 중요해요. 근데 이 골프를 쉬다 보면 밸런스와 템포를 잃어요. 스윙의 리듬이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요. 자, 요런 연습도 굉장히 좋아요. 밸런스를 못 잡는 분들이 대부분 체중 이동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뭐 과하게 오른쪽 가고 이렇게 가면서 몸의 밸런스를 못 잡아요. 그래서 한 발로 연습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이렇게 오른발로만 서서 거의 왼발에는 힘을 빼고 살짝만 낸 상태에서요.
음.
자, 이런 연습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야 내가 체중을 오른발로 보내고 왼발로 보내고의 느낌을 확실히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또 왼발로만 서서도 살짝 오른발은 힘 없이 그냥 대기만 할게요. 자, 이렇게 공을 쳐보는 거예요. 그래야 피니시 동작도 제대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피니시 때 이렇게 과하게 오른발로 체중이 가 있는 사람들은 피니시가 제대로 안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 발로 이렇게 밸런스를 좀 잡는 스윙의 리듬감을 찾아도 좋아요. 자, 그리고 이제 쉬었다 골프를 치다 보면 스윙이 대부분 빨라져요. 네, 급해요. 급하기 때문에 급해진다는 거는 우선 세게 친다는 게 가장 강해요. 그래서 백스윙도 굉장히 급하고 다운스윙도 급해요. 그러면 백스윙이 전체적으로 다 완성이 안 돼요. 급하기 때문에 빨리 갔다 빨리 내려와서 뭔가 산만한 느낌이 나요. 그래서 항상 스윙을 할 때는 자, 내가 기존에 갖고 있던 템포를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뭐 이런 템포를 갖고 쳐주셔야 돼요. 근데 이 템포를 사실 골프를 치다 보면 생각할 게 너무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너무 많아요. 너무 많기 때문에 머릿속에서 내가 작년에는 템포를 생각하고 쳤는데 올해 갑자기 골프가 안 되다 보니까 템포를 잃어요. 템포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안 하는 거죠. 근데 저는요, 스윙을 할 때 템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이 템포가 맞아야지만 이 헤드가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에서 임팩트 들어가는 이 템포 타이밍이 맞아야지만 이 클럽 페이스도 임팩트 순간에 스퀘어로 맞으면서 방향성이 좋아져요. 근데 이 헤드가 들어가는 템포가 빨라지면 훅이 날 수가 있고요. 늦어지면 몸하고의 타이밍이 안 맞으면서 슬라이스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클럽이 백스윙을 들 때 타이밍이 하나, 둘 이런 타이밍이면 그 타이밍을 계속 생각하고 공을 쳐주셔야 돼요. 근데 이 타이밍이 일관성 있게 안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의 방향성은 제가 책임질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항상 내가 갖고 있는 템포 하나, 둘이면 하나, 둘에 맞춰서 쳐주셔야 되고 하나, 둘, 셋이면 하나, 둘, 셋에 맞춰서 쳐주셔야 돼요. 그래서 템포를 잊지 말고 여러분들이 연습을 할 때 항상 생각해야 될 게 템포와 밸런스를 꼭 잊지 말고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